내가 사랑했던 사람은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시간이 멈춘 것처럼 우리 둘만 빼고요. 그녀는 동네 미용실 원장이었습니다. 처음엔 머리 자르러 갔는데 언젠가부터는 그녀를 보러 갔죠. 참하게 웃어주고 샴푸며 린스며 향수까지 챙겨주던 그녀. 그게 왜 그렇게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나는 일주일에 5번도 넘게 미용실을 찾았어요. 그냥 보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매번 멋있게 꾸미고 다니는 걸 보고 결국 여자친구에게 들켰습니다. 바람 폈냐? 아니야. 그냥 단골이야. 하하하하하하. 어색하네. 그날 이후 괜한 죄책감에 그녀에게도 미용실에도 가지 않았습니다. 괜히 미안하고 괜히 어색해서 그렇게 그렇게 7년이 흘렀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책장을 뒤지다 그녀가 줬던 머리에 말리는 작은 헤어 에센스를 발견했어요. 한 번도 버리지 못했던 그 향기, 그녀가 내 마음에서 지워지지 않았다는 증거였죠. 그래서 용기 내어 다시 갔습니다. 7년 만에 그 미용실 문을 열었어요. 어? 오랜만이네요. 요즘은 안 오시길래 어디 다녀오셨어요? 심장이 쿵 하고 멈춘 것 같았어요. 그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그 웃음도, 그 말투도, 그 따뜻함도 그대로였습니다. 그날 이후 나는 다시 그곳에 갑니다. 이번엔 숨기지 않기로 했어요. 이 감정을, 이 시간을, 그리고 그녀를요. 일주일에 5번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그녀 앞에서는 내가 되기로 했습니다. 그녀는 아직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도 그 자리를 지키려 합니다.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. 근데 때로는 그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. 그녀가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습니다. 이번엔 내가 그녀의 시간 속에 남고 싶습니다. 사랑한다, 공주야.